백두산의 북쪽 비탈에는 이도백하라는 마을이 들어서 있습니다. 이 마을 사람들은 백두산을 찾는 관광객들을 대상으로 장사를 하거나 농사를 지으며 살아갑니다. 만일 백두산이 1000년 전 규모로 폭발하게 되면 그들 역시 미야기현 사람들과 같은 운명에 처하게 될지도 모릅니다. 백두산의 폭발은 대기에도 영향을 미칩니다. 백두산 폭발에 대한 시뮬레이션을 운영해 본 결과 겨울에 분화할 경우 한반도에 가장 큰 피해가 예상된다는 분석이 나왔습니다.
백두산이 폭발한 날, 특히 북풍 기류가 있었다면 한반도는 북에서 남까지 1000km인데 화산재의 그 이동 영향은 한반도 전역을 덮고 주택, 농산물, 도로, 도시 모든 지역에 화산재가 몇 센치, 몇 밀리미터 그 두께로 덮게 되고요.
백두산 화산재가 대기권을 뚫고 성층권에 머물게 되면 문제는 더 심각해집니다. 전 세계의 기온이 1년 내내 최고 2도까지 떨어질 수 있기 때문입니다.
1년 내내 2도가 감소한다 또는 증가한다는 그건 전 세계적으로 문제가 있습니다. 식량의 감소 또는 조류, 새, 또 물고기의 이상적인 그 이동, 또 식물, 농산물의 재배, 증산 등등의 영향도 있고, 의학적으로 박테리아, 바이러스 등등의 증 또는 감소 등등까지도 영향을 크게 줄 수 있습니다.
1783년 아이슬란드 라키 화산이 폭발하면서 유럽 대륙에는 전례 없는 혹한이 몰아쳤고 오랜 기근에 시달린 시민들은 왕권의 봉기를 들게 됩니다. 1789년 프랑스 혁명이 일어난 것입니다. 인도네시아에서 탐보라 화산이 폭발했던 1815년 역시 여름이 없는 해로 기록되고 있습니다. 연평균 기온이 4도 가까이 떨어졌기 때문입니다.